인민재판부 설치 법안 발의, 대법원장 사퇴 협박, 패스트트랙 재판으로 야당 압살, 정치 특검과 법원의 합작에 의한 야당 의원 구속, 장기 독재를 위한 개헌몰이. 놀랍게도 이번 주 일요일부터 오늘까지 단 사 일 만에 일어난 일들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헌정사에 단 한 번도 잊기 힘든 반헌법적인 일들이 단 사 일 만에 일어나고 있습니다. 물론 대통령실과 여당의 합작품입니다. 대통령실이 옆구리를 찌르고 여당은 바람잡고 다시 대통령실이 아무렇지 않게 맞장구를 치지 않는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. 최종 목표는 분명합니다. 이재명 영구 집권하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일당 독재 총통국가 건설입니다.